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들과 함께 믿으며 오늘도 저는 버텼습니다. 반짝반짝 뭘 바르지 않아도 윤이 나는 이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늙고 싶지 않죠? 그런데 다 늙어요. 아시죠? 그렇더라도 빨리 늙는 건 아주 싫죠? 이것은 늦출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늙음의 대명사인 주름, 그 중에서도 급격히 늘고 있는 목주름을 더 깊게 만들거나 최소화하는 습관에 대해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깊어지기 전에 예방! 목주름은 왜 생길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알다시피 노화가 가장 크죠. 세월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잘못된 습관으로 만들어진 반복된 동작이나 행동들에 의해 생기기도 합니다. 즉 중노년층의 주 원인이 세월의 흐름이라면 최근 급격히 늘고 있는 20대, 30대, 40대 젊은 층은 잘못된 습관이 가장 큰 원인인 것이죠. 물론 중노년층에서도 잘못된 습관이 커지면서 목주름은 더 깊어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다면 잘못된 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평소 하는 동작이나 행동들을 통틀어 다음과 같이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 봤습니다.
먼저 생활 속 잘못된 자세, 그리고 수면이나 휴식 시 틈새, 또 외출 시 틈새, 마지막으로 세안 관련 틈새.
고개 숙이지 마라.
먼저 생활 속 잘못된 자세.
이것은 목주름을 말아 올리는 행위나 목을 앞으로 구부리고 무언가를 하는 동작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즉 전자는 턱 빼는 자세가 대표적인 것이고 후자는 휴대폰이나 모니터 사용, 책이나 신문 읽기, 글쓰기, 뜨개질, 설거지, 반찬 만들기, 그리고 운동을 할 때 목을 구부리는 동작 등 많은 것들이 해당됩니다. 어쩌란 말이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반대로 하면 되니까. 턱 빼는 자세는 당장 손절하시고 무언가 볼 때나 할 때는 가능한 눈높이에 맞춰서 하거나 의식하면서 목 꺾임을 최소화해주면 됩니다.
둘째, 수면이나 휴식 시 틈새.
이것들 역시 목이 꺾이거나 구부러지는 행동들이 해당되는 것으로 베개가 높은 경우와 의자에 비스듬히 누워있는 경우, 그리고 자면서 옆으로 돌아눕는 자세 등이 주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역시 어떻게 하느냐? 먼저 자신의 베개가 높은지를 확인하고 10 내지 15cm 정도의 낮은 베개로 바꿔줍니다. 물론 특별한 경우는 남자는 8cm, 여자는 6, 7cm 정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수면 관련 전문의와 상담하기를 권유합니다. 여기에다 쉴 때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있는 자세 등은 손절! 그냥 편히 앉아서 보도록 합니다. 또 잠을 잘 때는 옆으로 돌아눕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입니다.
셋째, 외출 시 틈새.
외출할 때 목을 노출시키는 것과 걸으면서 휴대폰을 본다거나 바닥을 주로 보거나 어깨를 꾸부정하게 걸어가는 모습 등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목을 노출시키는 것도요? 구부리지도 않았는데.
예, 자외선이 목의 노화를 촉진시키는 1등 공신이 되기 때문이죠. 또 걸으면서 휴대폰을 본다거나 마치 바닥에 뭔가를 찾듯이 목을 구부리고 걸을수록 목주름은 깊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 목에 자외선 차단제를 앞뒤로 꼼꼼하게 바르거나 옷이나 머플러 등으로 목을 감싸면 됩니다. 또 아주 급한 경우가 아니라면 걸으면서 휴대폰 보는 습관을 버리고 눈은 최대한 정면을 보면서 가슴 활짝 펴고 나 김개똥이야 하면서 당당히 걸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안 관리하는 틈새.
씻을 때 목을 잘 안 씻거나 반대로 때수건으로 팍팍 문지르면서 열심히 닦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뜩이나 목의 피부는 매우 얇고 건조한데 때수건을 사용하게 되면 피부에 자극이 심해져 각질층이 손상을 입고 이것이 목의 노화를 촉진시키는 도우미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목이라고 대충 씻거나 막대하지 말고 얼굴과 똑같이 대접해야 됩니다. 즉 얼굴을 정성스럽게 씻듯이 목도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크림 종류를 세안 후나 자기 전에 듬뿍 발라 마사지해주며 보습 챙기기. 내 목의 주름도 주인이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 늙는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고개 숙이지 말라.